나이가 다섯.
안녕하십니까, 하동호연카입니다. 2017년식 올뉴카니발 12만 킬로. 뒷타이어가 안쪽으로 다 모아가지고 비행기 가는 소리가 나고 땡크 쿵쿵쿵 합니다. 그래서 앞타이어는 진동 4개 진동 휠 밸런스 봐가지고 alignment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옆 쑥 들어갔죠? 툭 튀어나왔죠? 이래가지고 휠 alignment가 안 맞습니다. 이래가지고 alignment 보고 타이어 교환하고 alignment 보겠습니다. 예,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차도 다른 샵에서 타이어를 두 개 교환해 왔습니다. 근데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래 놨어요. 예, 이거는 좋죠. 30 다우 진동도 괜찮고, 예.
앞에서
이대로 이으면 됩니다. 잠깐만. 예, 순번대로 1, 2, 3, 4. 요리 가도 되고 요리 가도 되죠. 쏠림 없음. 그래가지고 alignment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휠 alignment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진동 밸런스 봤죠? 여기가 235 60R18 한국 타이어 다이나 프로 HL3 갈았습니다. 앞에 두 개는 갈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두 개는 갈아왔기 때문에 저희 샵에서는 두 개만 갈았습니다. 이거 보셨죠? 자, 타이어의 제일 딱딱한 부위, 휠의 지름이 제일 낮은 부위를 매칭을 해가지고 이렇게 진동 밸런스를 봤습니다.
이건가? 간주하기 뭐가 있지?
연식봐.
17년째.
뒤에는 맞췄습니다.
와, 앞에 한 먹었네, 차가. 됐어. 이쪽도. 됐나? 또 밀어. 아, 이거 좀 많은데. 아, 됐다, 됐다.
네. 내려오면 됐.
예, 다 마쳤습니다. 이제 고객님하고 앞전하고 지금 어땠는가 시운전 한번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예, 이제 타이어 교환하고 alignment 보고 진동 밸런스 보고 시운전 갑니다. 고객님과 함께. 고객님이 만족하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쭉 밟아봐요. 핸들 뜨는 거 한번 보고. 조용하죠?
저,
예, 핸들 하나도 안 뜬다, 이거.
그래, 그래, 안 때려.
예. 핸들 안 떨죠? 예.
그 저번 날은 내가 놀러 가면서, 아, 바람 분다고 핸들이 막, 탁, 이리 막, 이리 되더라고.
<laughs> 그죠?
그때 하면 또 내가 느끼, 마음이 불안한 느낌이 들어.
예. 그 이제 휠 alignment가 안 맞으면은 조금만 그래도 휘청해요.
예. 그래, 차가 휘청하더라고.
예. 그리고 지금 핸들이 하나도 안 뜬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진동 밸런스를 보는 거예요, 아까. 예. 됐습니다.
하동 호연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